수능은 본무대, 6평은 리허설. 리허설이라고 대충 올라가면 본무대 잘 할 수 있을까? 정성을 다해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시험 문제 풀고 시험 끝나고 부족한 거 잘 분석, 보완해서 수능날 쫄지 말고 당당하게 가자. 6월 모의평가 우리의 목표는 아는 것은 절대 틀리지 않기. 시험을 망치는 top3. 첫 번째, 시간관리 실패. 막히는 문제가 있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일단 넘기기. 넘기는 원칙은 미리 정해두고 시험장에서 행동하는 게 중요해. 시간만 쓰고 틀리지 말고 일단 풀 수 있는 것부터 문제 시도. 한 문제라도 더 맞추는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종료령 10분 전엔 무조건 마킹하자. 마킹 후 남은 문제를 시도하는 것이 좋아. 두 번째, 시험 시작 직후 쉬는 시간 멘탈 관리 실패. 친구들 시험지 넘어가는 소리 듣고 벌써? 다 풀었다고? 하면서 주눅 들지 마. 내 시험에 집중하자. 쉬는 시간에 답 맞추는 행위도 금지. 틀린 문제를 알아버리면 심장 요동침과 동시에 멘탈 와르르. 시험 보면서 계속 생각나서 실수하거나 시험 볼 의지가 떨어질 수 있어. 내 멘탈은 중요하니까 지난 시험은 잊고 지금 문제에 집중하자. 세 번째, 그 실수 또 했어? 당황 포인트에서 또 당해? 실수는 안타까움과 각오만으로는 극복하기 힘들어. 억울한 점수만 반복하지. 내가 어떤 유형의 문제 상황에서 어떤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지 기억과 머리를 믿지 말고 정리. 그 뒤 무한 반복하면서 실수 줄이기 연습을 하면 등급이 바뀔 수 있어. 다음은 선배들이 직접 작성한 6평 전 시험 준비 리스트야. 보면서 나는 어떤 리스트를 작성할지 생각해보자. 마지막으로 작은 선물. 선배들의 시험 준비하면서 적어둔 영역별 유의사항 리스트야. 함께 천천히 읽어보자. 6평 성적으로 대학 가는 거 절대 아니야. 공부할 것 찾았으니 운 좋고 수능 성적은 6평 이후 하기 나름인 거 알지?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한 만큼 잘 보고 오자. 파이팅!